아멘. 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9장 19절부터 13절까지. 제목이 뭡니까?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라는 말씀으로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세리 마태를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마태라는 사람의 이름의 뜻이 뭐냐면요, 여호와의 선물이라는 뜻입니다. 이름이 여호와의 선물이다 이런 뜻인데요. 이 세리 마태의 본명은 레위입니다. 레위. 마가복음에 보면 나와요. 2장에 보면 히브리식 이름, 그러니까 마태의 히브리식 이름이 레위라는 거예요. 그래서 레위, 그리고 마태, 레위 같은 말입니다. 근데 마가복음 2장에 보면 이 마태를 누구의 아들이라고 그러냐면 알패오의 아들 레위라고 나와요. 알패오의 아들 레위. 그리고 이 마태는 누구냐면 우리가 지금 계속 보고 있는 이 무슨 서신이에요? 마태 복음의 저자입니다. 마태복음을 누가 썼냐면 마태가 썼죠. 그 사람이 누구다 지금? 이 사람이고, 자기를 예수님이 부를 때 그 시절의 그 상황을 누가 기록한 거예요? 자기가 기록한 거예요. 자기가 자기 일을 지금 기록한 거예요. 그 사건, 그때의 그 사건을. 그런데 이제 다음 페이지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예. 이 세리잖아. 이게 세리 마태잖아요. 그 당시에 세리가 두 종류가 있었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갑바이가 있었고, 그 다음은 모케스가 있었는데, 이 갑바이는 뭐냐면 인세, 토지세, 재산세 같이 큰 세금 걷는 사람. 응? 그 다음에 모케스는 뭐예요? 좀 통행세, 항구세, 무역세 같은 것들 좀 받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두 분이 조금 이렇게 구분이 좀 됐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세리 마태는 아마 모케스였을 가능성이 많다라고 이렇게 학자들이 이제 얘기들을 좀 하는데요. 그때 세리들은 사람들이 좋아했어요? 싫어했어요? 싫어했어요. 유대민족으로서 로마의 앞잡이가 되어서 세금 징수하고 무겁게 매기면서 착복을 했기 때문에 동족의 피를 빨아먹는 배신자와 같은 취급을 당했었다라는 것이죠. 자, 마태복음의 세리 마태의 인생이 어떤 인생을 살았습니까? 여러분 혹시 기억하십니까? 세리 마태는 어떤 인생을 살았냐면, 마태복음 9장에 보면 그냥 평소에 그냥 세리로 살다가 예수님의 부르심을 딱 받아요. 9장에서. 오늘 9장에서. 이때가 AD 27년경이에요. 그런데 이때 예수님을 영접한 이후에 너무 기뻐서 자기 집에서 뭐를 벌려요? 잔치를 벌입니다. 네, 잔치를 벌려요. 그리고 1년쯤 뒤에 12사도로 택함을 받습니다. 12사도 중에 하나로 택함을 받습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3장 정도에 보면 이제 이리저리 다니면서 예수님이 파송을 해가지고 이제 전도하러 다니라고 해가지고 권능을 받아서 전도를 하러 막 다닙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26장 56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붙잡히실 때는 어디에 있었을까요? 도망갔습니다.
마태도 똑같이 도망갔어요. 자기 살라고. 그리고 마태복음 28장 16절 17절에 보면 그가 도망갔다가 나중에 누구를 만나요? 다시 부활하신 예수를 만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1장 9절에 보면 예수님이 승천하신 걸 그가 그 자기 눈으로 목격을 합니다. 자기 앞에서 승천하신 걸 보아요. 그리고 사도행전 1장 19절에 마가의 다락방에서 함께 기도하다. 그 명단 안에 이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다가 뭘 받습니까? 성령을 받게 돼요. 성령을 받게 되고, 그래서 AD 50에서 70년경에 마태복음을 그가 기록을 했고, 나중에 아프리카 에티오피아 아시죠? 에티오피아. 거기서 순교했다라는 이게 기록이 전해져 옵니다. 결국은 어떻게 됐어요? 순교했어요. 예수님 만나고 나서 순교한 인생을 살았죠. 예수님 안 만났으면 어떻게 살았을까요? 아주 그냥 떵떵거리며 살았겠죠? 아주 떵떵거리며 살았겠죠. 근데 예수님 만나서 그렇게 전도하고 다니고 그러다가 나중에 아프리카 오지까지 가서 순교를 당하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뭘 남겼어요? 마태 복음을 남겨서 지금 우리 모두가 예수님에 대해서 볼 수 있게 만드는 은혜를 주셨죠. 자, 이 마태의 특징 중 하나는요. 특징을 좀 우리가 봐야 되는데, 뭐냐면 마태의 성격 특징이 뭐냐면 12사도 중에 공부를 제일 많이 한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똑똑한 사람이에요. 베드로는 무식했어요? 똑똑했어요? 무식하고 힘세고 그냥, 그죠? 말보다 행동이 먼저 나간 사람이었죠. 근데 이 마태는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에요. 근데 똑똑했는데 그가 성경을 찾아보면 뭐 나오냐면, 마태는 성경 어디에도 자기가 무슨 말을 했다거나 예수님을 대적했다거나 이건 아닌데요 이런 얘기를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성경 찾아보면 나와요. 베드로는 어때요? 지난주에 막 예수님한테 안 됩니다 막 헛소리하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마태는 그런 소리를 안 해요. 조용히 지켜만 봐요. 그리고 그는 세리 출신이었으니까 돈 계산을 잘할까요, 못할까요? 그러면 원래는 지금 예수님 그 전도팀 통계를 누가 맡아야 돼요? 원래 마태가 맡아야지 맞지 않습니까? 근데 누가 맡았어요? 가룟 유다가 맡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에도 어떻게 해요? 양보를 해요. 양보를 해요. 말할 수 있어. 지식이 많아서 뭔가 말을 할 수 있어도 그걸 참아요. 굉장히 신중하고 겸손한 사람이었다 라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성격도 조용했던 사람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마태의 특징 하나에서는 뭐냐면 집안의 내력을 좀 알아야 돼요.
집안의 내력. 성경만 읽어서 이거 절대 모르죠. 이렇게 설명을 들어야 알 수가 있죠. 자, 마태의 집안의 내력이 어떤 거냐면, 아까 아버지 이름이 뭐라 그랬어요? 알패오라 그랬죠. 마태의 아버님의 이름이 알패오예요, 알패오. 근데 이 알패오라는 부친의 이름의 뜻이 뭐냐면 지도자라는 뜻입니다. 지도자. 지도자. 그리고 뭐냐면 아까 마태의 원래 이름이 뭐라 그랬어요? 레위라 그랬죠. 이 사람은요, 레위 지파였어요. 레위 지파가 무슨 지파예요? 제사장 지파잖아요. 교회를 섬겨야 되는 지파잖아요. 근데 지금 어디가 있어? <laughs> 돈 벌러 가 있죠? <laughs> 돈 벌러 가 있잖아요. 이게 원래는 그 집안, 레위 집안은 레위 집안대로 그 제사장이나 교회 성전 섬기는 일을 해야 되는데 지금 어디가 있다는 거예요? 돈 벌러 가 있는 거죠. 아, 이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이런 점들을 우리가 캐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부친은 아까 알패오라 그랬는데 알패오는 지도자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백성 사이에서 상당한 식견을 가지고 영적 지도자 역할을 했던 부모님 밑에서 자랐다는 것이죠. 구약시대에 율법을 이렇게 전승하고 전해주는 역할들을 했던 레위 지도자였죠. 그런 집안의 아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럼 엄마는 어떤 사람이냐? 모친 이름은 마리아예요. 마리아. 마리아는 누구였냐면 마리아라는 이름이 히브리식 이름이 미리암입니다. 미리암. 미리암이 뭐예요? 모세의 누이 이름이 미리암인데 그것을 헬라식으로 하면 마리아래요. 그러면 그거 원래는 미리암. 근데 엄마 이름은 마리아인데 이게 뭐냐면 높고 높다, 고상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 여인은요, 갈릴리에서 예수님을 수종하면서 따랐던 경건한 여인이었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그 밑에 있던 여자들 중에 한 분이었어요. 그러면 신앙이 좋아요, 안 좋아요? 지금 이 집안이. 엄청나게 신앙이 좋은 집안이죠? 근데 그 집 아들이 지금 뭐 하고 있어? <laughs> 지금 그 집 아들이 뭐 하고 있어, 지금? 지금 이거, 그죠? 욕 먹으면서 뭐 벌고 있어? 돈 벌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런 그의 집안의 배경을 살펴보면 예수님이요, 왜 그를 부르실 때 두 말 않고 따라왔는지가 확 보입니다. 우리 함께 오늘 본문 9장 9절 한번 읽어볼까요? 9장 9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걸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두 말도 없죠? 뭐라 그랬어요? 나를 따르라 그러니까 말도 안 하고 어떻게 해요? 그냥 일어나서 가버린 거예요. 이거 어마어마한 이 사건입니다, 이거. 왜요? 왜 저를 부르시죠? 이유를 물어요, 안 물어요? 안 물어요. 잠시만요. 저 집 좀 정리하고 올게요. 해요, 안 해요? 우리 부모님 장사하고 올게요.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한마디도 안 하고 바로 짐 쌉니다. <laughs> 바로 짐 싸서 와버려요. 마치 가슴팍에 뭐를 품고 있던 사람?
사직서를 늘 품고 있다가 기회만 엿보다가 어떻게 해요? 이때다! 이거 딱 내가 본 사람하고 똑같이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는요, 철밥통을 한순간에 던져버렸어요. 이걸 우리가 좀 역사적으로 볼 필요가 있는데 뭐냐면, 마태의 고향 가버나움이 뭐냐면 교통의 요지였대요. 그래서 이게 무역도 하고 막 그러기 때문에 돈도 막 돌아. 그러다 보니까 돈을 많이 벌려면 어디에서 벌어야 돼? 그렇죠. 세관, 세리. 돈이 많이 들어오는데 거기가. 그리고요, 세관으로 해서 당시 근무할 때는 아무나 근무 못했어요. 왜냐하면 내가 하고 싶어 해서 시켜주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때는 로마의 지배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 로마 자기 동족들하고 소통을 해야 되니까 아람어, 히브리어, 헬라어, 그 다음에 로마 사람들이 쓰던 라틴어도 할 줄 알아야 돼요. 몇 개 국어를 지금 하는 거예요? 4개 국어를 기본적으로 할 줄 알고, 그 다음에 또 요즘으로 치면 뭐예요? 대차 대조표 같은 거. 그죠? 장부 기록을 제대로 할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자, 똑똑해 안 똑똑해? 엘리트에 아닌 엘리트였다는 거예요. 엘리트였다는 거예요, 그는. 그래서요, 그는요, 언어, 문화, 산술적 계산 능력이 탁월했던 사람이었어요. 세상적으로만 보면 자신의 능력을 잘 살려서 돈을 많이 버는 좋은 직장에 요즘으로 치면 대기업에 딱 들어가 있는 사람이에요, 지금. 그죠? 근데 지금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이 오라고 한마디 해보니까 확 던져버린 거죠. 여러분, 당시 세리는요, 돈 많이 벌던 직업이었지만 앞서 말한 것처럼 지배국 로마를 위해서 일하면서 세금으로 사리사욕을 채우고 우상 숭배하던 사람들 계속 만나야 되니까 이방인하고 접촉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부정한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레위인은 그렇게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지금 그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뭐 때문에? 돈 때문에. 여러분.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예요? 이방 유대인들은 그런 세리들을요, 매국노로 보거나 창기 정도 수준으로 보고 죄인으로 봤어요. 그래서 개나 돼지로 취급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봐요? 완전히 죄인으로 밑으로 보는 것이죠. 우리는 사실은 이제 제가 이제 뭐 요거는 얘기하긴 했지만 그가 믿음의 집안에서 태어나서 남부러울 것이 없는 사람인데 또 레위 지파인데 거기 가서 지금 세리 일을 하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이해가 잘 안 되잖아요. 성경 어디에도 그가 왜 거기서 그런 일을 했다라고 나와 있지는 않아요. 그냥 우리가 유추해 볼 뿐이죠. 그러나 확실한 거 한 가지는 있어요. 뭐냐? 그가 자기 직업에게 만족을 하고 있었다, 안 하고 있었다? 안 하고 있었다. 만족이 안 되고 있었다. 분명히 사표를 아마 이게 가슴에 품고 있었을 것이다. 유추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아마도 자기 삶의 변화, 돌파구를 찾고 있었는지도 몰라요.
누군가 끌어줬으면 좋겠는데 아무도 끌어준 사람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고, 그죠? 그러다가 예수님이 딱 부르니까 어떻게 해요? 이때다 해가지고 확 그냥 딱 던지고 나오는 거예요. 그거예요. 여러분도 알지만 내가 돈을 많이 벌고 또 뭔가 내 삶에 만족이 있어요. 그러면 예수님이 따라오라고 한다고 따라가요, 안 가요? 나중에 제가 열심히 일해서 돈 많이 벌어서 선교 후원도 많이 하고 할 테니까 언제 간다? 아, 나중에 나를 불러주시라고. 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벌고 적게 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기 삶에 만족한 사람은, 우선순위가 다른 데 있는 사람은 예수님 부른다고 와요, 안 와요? 안 와요. 오늘 밤 여러분이 꿈에, 여러분들 저녁에 주무실 때 꿈에 갑자기 뭐 광명이 비치면서 예수님이 딱 서. 누구야? 누구를 해볼까? <laughs> 은주야. 막 이렇게 예를 들어 막 부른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네가 있는 밭, 농장 다 정리해서 가난한 사람에게 주고 너는 나를 위해 아프리카 오지로 선교 나가거라. <laughs> 나갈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겠냐고요. 그래 안 그래요? 못해요. 여러분 지금 눈만 감아도 뽕이 막 떨어질 것 같아서 불안하잖아요. 이거 빨리 담아야 되는데, 따야 되는데, 그죠? 딸기 빨리 따야 그잖아요. 썩지 않고, 그잖아요. 꿀벌통에 꿀 빨리, 그죠? 이게 담아야 그 다음에 또 우리 꿀벌들이 다 갖고 오잖아요. 눈만 감아도 그 생각 나는데 어떻게 예수님 따라오라고 따라가요? 분명히 이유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죠? 그는 이유가 있었다는 거예요. 따라갔던 이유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마태는 예수님의 부르심을 바로도 받아들였고 자기 집으로 예수님과 제자들 초청해서 잔치를 막 베푸게 됩니다. 그때 많은 세리들과 동료들이, 죄인들이 와서 그 제자들과 함께 앉아있을 때 9장 11절에 바리새인들이 그 모습을 보고 뭐라고 합니까? 9장 11절에 파란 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냐. 질책을 합니다. 질책을. 율법적으로 접촉해서 안 될 사람들과 만나서 지금 왜 자신을 더럽히고 있냐고 지적질하는 거예요. 예수님. 이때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에게 호세아 6장 6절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6장 6절에 뭐라고 하셨냐면, 나는 이 전절입니다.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고 죄인을 부르러 왔다. 죄인을 부르러 왔다. 여러분, 도대체 누가 의인이고 누가 죄인입니까?
누가 의인이고 누가 죄인이에요? 여러분. 네? 네. 아, 그래요? 예, 사실 우리 모두가 죄인입니다. 누가 깨끗하고 누가 의롭겠습니까? 그죠? 네, 딱 두 종류가 사람이 있어요. 자, 자기가 죄인임을 인정하는 죄인이 있고, 자기가 죄인이라고 인정하지 않는 죄인만 있을 뿐이야. <laughs> 사실 누구 어떤 거예요? 다 우리도 죄인, 뭐 이렇게 바리새인도 죄인, 다 죄인이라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전도할 때 저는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들어요. 예수님께서 당신의 죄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라고 하면 그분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내가 뭔 죄가 있냐? 나는 인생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살지 않았다. 어? 나는 의인이다 그러는 거예요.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들어보셨죠? 그러니까 뭐냐면 자신이 죄인임을 아는 사람, 예수님의 표현대로 한다면 자기가 아프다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 병원에 가서 의사를 만나야 된다라는 사실을 인정한 사람이 치료받게 되는 거예요. 가서. 그렇지 않습니까? 자신이 죄인이고 자신의 죄를 해결할 유일한 존재가 예수라는 사실을 알고 인정한 사람이 결국 예수를 만나게 되고 사함을 받고 치료를 받고 해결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예수가 전혀 필요 없는 사람이에요. 자, 제가 묻습니다. 여러분, 예수 없이 살 수 있어요, 없어요? 저는 못 살아요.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예수 없이 못 살아요. 이미 그런 인생 돼버렸어요. 마태는요, 자신 죄인이라는 것을 자신의 직업과 일상생활에서 너무 뼈저리게 느끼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맨날 지적질 하니까 너무너무 괴로웠던 거예요. 자기 출신도 그렇고 집안도 그렇고 아버지 엄마는 넌 도대체 거기서 뭐 하고 있냐 맨날 얘기하고, 그죠? 돈 버는 건 좋지만, 그죠? 처음엔 좋았었지만 나중에는 어떻게 해요? 괴로운 거예요. 괴로웠던 거예요. 그러나 그가 모든 짐을 내려버리고 예수를 따를 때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어요. 사실은 여러분, 마태복음이요, 다른 새 신약, 다른 복음서하고 좀 달라요. 뭐가 다르냐면 구약에서 구약을 제일 많이 언급하는 복음서가 있고요. 그 얘기는 뭐냐면 구약을 언급한 게 99번이고요. 그 외에도 히브리 성경을 만들었던 토라나 율법서 이런 것들 엄청 많이 인용을 해요. 그러니까 뭐냐면 가장 객관적으로 쓴 복음서가 뭐다? 이거예요. 유대인들에게 예수가 메시아고 예수가 너희들의 왕이라는 걸 그냥 말로 안 하고 어떻게 해요? 구약에 있는 모든 성경으로 다 이 증명을 해갖고 내놓은 거예요. 엄청 똑똑한 거예요, 지금. 그래서 하나님이 마태를 사용하신 거예요, 그렇게. 그러나 그는요, 세상에서 비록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벗어나지 못해서 욕을 먹고 살았지만, 그래서 눈 닦아갖고 살았지만 내면에서는 얼마나 그리스도를 찾고 있었고 메시아를 그리워하고 있었는지를 우리는 알 수가 있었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세리든 창녀든 죄수든 아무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 나와 자신의 죄를 인정하면 십자가로 씻음을 받고 천국 가는 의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밤에라도 갈 수 있는 거예요. 세리 마태를 변화시킨 예수님은요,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도 동일하게 당신의 나라를 위해서 변화시켜 주실 수 있는 거예요. 사용해 주실 수 있는 거예요. 반면에 아무리 좋은 직업이 있고 돈을 많이 버는 직업이 있고 스스로 잘났다고 하는 직업을 가지고 있어도 자신이 죄인인 줄 모르고 예수가 필요 없다고 하는 사람, 그렇게 살다가 어떻게 해요? 지옥에 가는 거예요. 그대로 가는 거예요. 지옥에 가는 거예요. 여러분 엊그제 아시죠? 시청에서
사고 난 거요?
예, 9명이 죽을지 상상이나 했겠어요? 그 자리에 서서? 언제 갈지 모르는 거예요, 지금. 그렇지 않습니까? 눈 떴는데 어디예요? 어제 우리 아들하고 얘기했는데, 야, 그분 사람들 어떻게 됐겠냐? 눈 떠보니 지옥. 그잖아요. 예수 안 믿었으면. 순식간에 자기 거기서 커피 마시고 서 있다가 눈 떠보니 어디예요? 지옥 있는 거예요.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영국의 케임브리지, 이 다음 페이지에, 이 영국의 케임브리지 대학의 7인 중에 한 명으로 C.T. 스터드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은요, 영국의 명문 캠브리지 대학의 학생이었는데 학교에서 1등 했었대요. 수석. 공부 잘했죠? 명문대 영국에서. 또 뭐냐면 운동도 잘해서 이게 크리켓 금메달리스트예요. 운동도 잘하지 공부도 잘하지. 그러면 사람들이 데리고 갈까요? 안 데리고 갈까요? 데리고 가죠. 줄 서서 데리고 가죠. 근데 이 사람이 참 꼭 이래요. 이분이 졸업하기 전에 전도 집회에 갔다가 은혜를 받아버렸네. <laughs> 그래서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고 은혜를 받아버렸네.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원래는 앞길이 창창한데 부모님한테 뭐라 그래요? 나는 중국으로 선교사로 가겠습니다. 이런 거예요. 그 당시 중국이면요, 엄청납니다. 진짜 완전 후진국이에요. 후진국이에요. 그런데 거기서 10년을 사역을 해요. 선교. 오지에서. 근데 오지에서 살다 보니까 병이 걸려버려요. 그래가지고 10년 사역하고 다시 집, 고향으로 영국으로 돌아옵니다. 치료를 받죠? 자, 치료 받고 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잘했으니까 다시 또 그죠? 직장 들어가면 되죠? 근데 이 사람이 뭐라고 하냐면 이번에는 아프리카로 또 가겠다 그래. 더 오지로 가겠다 그래. 그러니까 친구들이랑 부모님이 다 말려요. 아니, 그렇게 고생했으면 이제 됐다. 가지 말아라고 할 때 그분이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위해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사실이라면 내가 그를 위해 바친 어떤 희생도 지나친 희생일 수 없다.
그는 그렇게 얘기해요. 사람들에게. 그러면서 아프리카로 떠나요. 그러면서 이런 말을 남깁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배당 종소리를 들으며 살기를 원한다. 그러나 나는 지옥의 앞마당에서 지옥 가는 사람들을 건져내는 복음 가게를 운영하고 싶다. 그렇게 얘기하고 오지로 떠나. 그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나의 성공과 출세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지옥 가는 한 사람을 건져내는 일이 얼마나 값지고 귀하다는 것을 그는 안 거예요. 잘 먹고 잘 사는 것보다, 내 통장에 돈이 쌓이는 것보다 한 영혼 구원하는 것이 천하보다 귀하다는 것을 예수를 믿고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서 다 버리고 간 거예요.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죠. 그 가지고 있는 모든 신분, 학식, 명예 다 버리고 뭐예요? 난 이것들을 뭘로 여기겠다? 배설물로 여기겠다. 그리고 세계 선교를 위해서 자신의 온 인생을 바치다가 마지막에 어떻게 됐어요? 순교해서 죽었어요. 마태처럼. 마태든 바울이든 시티 스터드든 그들이 그렇게 복음 위해 헌신하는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은요, 오직 한 가지예요. 자신이 누구다? 죄인이다. 내가 죄인이다. 내 스스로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죄인이다. 그러나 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의 문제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해 주셔가지고 지옥 갈 인생을 건져주셨다. 이거를 확실히 믿어버린 거예요. 그냥. 진실로 깨달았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 앞에 헌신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 헌신의 깊이는 사랑의 깊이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만큼 헌신하는 거예요. 그죠? 사랑하니까 하는 거예요. 부모들도 자식을 위해서 헌신하죠. 왜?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헌신하지 않습니까? 제가 어릴 때 서울에 있는 무슨 병원이죠? 그 삼성병원 딱 갔는데, 삼성병원 갔는데, 그때 우리 딸이 아파가지고 병원에 갔었는데, 제가 기저귀를 갈 때 어떻게 했냐면, 우리 와이프 옆에 있는 제가 이야기하면서 빼가지고 기저귀 툭툭툭 딱 이렇게 해서 빡 밟았거든요. 그러니까 옆에 있던 할머니가 <laughs> 너무 잘한다고. <laughs> 사랑하니까 저는 어릴 때 우리 딸을 거의 땅에 안 대고 이렇게 안고 살고, 제가 재우고 그랬어요. 밤을 이렇게 새고 막 이랬었는데, 왜 그랬었어요? 사랑하니까 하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 사랑하면 헌신하는 거예요. 예수님 사랑하니까 오지까지 가는 거예요. 예수님 사랑하니까 젊은 놈이 여기까지 와 있는 거예요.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 보면 알겠지만 제가 갈 데 없어서 있는 사람 같아요? 어때요? 아니잖아요. 예수님을 사랑해서 그 은혜에 너무 감사해서 한 영혼이라도 여기 계신 분들 천국 보내고 싶어서 제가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감리교 창시자 요한 웨슬레는요, 이렇게 말했어요. 천국은 혼자 가는 사람이 없대요. 왜냐하면 천국 갈 정도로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반드시 어떻게 한다? 전할 수밖에 없다. 같이 가자. 너도 구원 받아야 된다. 그래서 전도하라는 거예요. 교회 프로그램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사람 숫자 채우라는 것도 아니고, 제가 언제 여러분들한테 할당 숫자 준 적 있습니까? <laughs> 없잖아요. 그죠? 그러나 우리는 그 사랑의 마음으로 내 주변의 이웃을 돌보고 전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나를 따르라 이 마태를 부르신 그 부르심의 소리를 여러분 들으실 수 있으시길 바랍니다. 세관에 주저앉아 있었던 마태를 보신 것처럼 어쩌면 주님이 삶의 무게에 눌려 주저앉아 있는 당신을 부르고 계실지도 몰라요. 주님, 제가 병들었습니다. 주님, 제가 힘듭니다. 이 현실에서 벗어나고 싶습니다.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도와주세요. 여러분 기도하시면 반드시 여러분을 만나주시는 은혜가 있고, 여러분을 건져주시는 은혜가 있고, 여러분을 회복해 하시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진실한 고백이 있으셔서 온전히 치료받고 깨끗함을 입으시는 내 주의 사랑하는 권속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